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표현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표현입니다. In five years, I would like to become. 저는요, 오 년 후에 이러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왜냐하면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우리가 여기 뒤에 blank를 채워줄 때는요, 저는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나요? 직업과 관련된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I would like to become an expert in I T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얘기해도 될 거고요. 우리 조금 예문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이 표현 사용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I'm a still novice in many ways and need time to strengthen my skills and gain more experience. 조금 길죠? 하지만 이 문장은요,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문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놔뒀는데요. 하나씩 끊어서 살펴볼까요? I'm a still novice. 나는 아직 여러 방면에서 신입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And need time to strengthen. 강화시키는 거죠? 뭘 강화시켜요? Skill. 기술과 gain more experience. 많은 경험을 얻기 위해서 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가 신입사원으로서, 여러분이 신입사원으로서 우리가 지원을 한다면 아주 당연한 사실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직 신입이고 저의 기술과 경험을 강화시키고 늘려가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동을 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해주기 위해서 밑에 먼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 길더라도 간단한 개념 정도만 이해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전체 문장을 기억하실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I plan on learning under more experienced mentors. 자, experienced mentor 하면 경험이 많은 멘토 아래서 배우고 싶습니다. 자, 앞에 나와 있었던 나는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뒤에 어떠한 노력을 할 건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Something that sets me apart from other candidates is. 자, 이 표현은요, 우리가 그 다음에 살펴본 질문에 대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여러분을 다른 후보자, 다른 면접자들과 다르게 돋보이는 그러한 특이한, 여러분만의 독특한 점은 무엇입니까? 라는 표현을 우리가 질문을 받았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바로 다른 면접자들보다 제가 두드러지는 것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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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때문에, 이런 이런 역량 때문입니다. 라고 사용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한 이런 표현 쓸 수 있어요. I'm proud of my blank skill. 저는 어, 이 기술 때문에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직접적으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자신이 자랑스러운 스킬이 있다면 I'm proud of something skill 이라고 이야기해 주셔도 아주 좋죠.
I am confident that this would make me a top candidate for something. 이 직군, 내가 지원하는 업무에 있어서 내가 아주 최고의 후보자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I am confident. 이러한 표현 우리 인터뷰할 때 굉장히 좋은데요. 나는 확신한다. I think보다 조금 더 강한 의지를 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들도 사용해서 내가 왜 다른 후보자들과 차이점이 있는지, 차별성이 있는지를 강조해 줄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죠.